안녕하세요. 영화나 드라마 촬영장의 연예인 서포트를 전문으로 활동하고 있는 국민커피차 더자유입니다. 오늘 서포트는 영화 사랑의 고고학과 영화 비광 촬영 때 이용하셨던 좋은 기억으로 벌써 세 번째 국민커피차 더자유를 이용해주고 계십니다. 약한 영웅은 겉보기에는 연약해 보이는 상위 일 퍼센트 모범생 연시은이 타고난 두뇌와 분석력으로 학교 안팎의 폭력에 대항해가는 약한 소년의 강한 액션 성장 드라마입니다. 국민커피차 더자유가 도착한 오늘 촬영 현장은 서울의 어느 한적한 숲속 공원인데요. 흐린 날 습도 높은 삼십삼 도의 찜통 더위 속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께 사막의 오아시스가 되어드리기 위해 출동했답니다. 미술감독님 커피차 서포트이지만 단골 고객인 만큼 연예인 커피차와 같이 현수막 삼 종과 스티커까지 풀서비스 해드렸고 커피차 세팅이 완료되자 오늘 서포트 주인공 미술감독님께서 동료 스태프분들과 함께 커피차로 오셔서 자신의 얼굴로 도배가 된 커피차를 보시고 너무 부끄러워 하시면서도 기뻐하는 모습이 역력했는데요. 아무래도 커피차 보내신 피디님께 전화를 해서 왜 이렇게 했냐며 마구 혼내시는 것 같았지만 계속 즐거워하시는 표정은 감출 수가 없나 봐요. 야외 촬영인데 스태프 배우분들 인원이 이렇게나 많은 건 참 오랜만이었고 더자유 모든 음료 모든 분들 부족함 없이 골고루 맛있게 드셔주신 스태프 배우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영화 사랑의 고고학, 영화 비광에 이어 이번 wavve 웹드라마 약한 영웅까지 국민커피차 더자유를 신뢰하고 이용해주신 피디님과 감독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드라마 약한 영웅 흥행 대박을 기원합니다.